테이고 트럭 이름 아 포터였나? <clears throat> 해리포터.
콩씨 우리 다음에 봐요.
형 안녕 영콩바.
<laughs> 아이씨. 아 미안하다. 난 나름 재밌다고 피식거리고 있었는데. 아 좀 재밌지 않았나?
오늘 치 윙크나 해줘요.
아 오늘요? 아! 누가 사람인지 누가 시체인지 모를 듯. 한글 치킨 먹기 영어 X? 이온판부터 가능하나요? 도전! 자, 자 바로 시작. 아 잠깐만! 일 코인가요? 삼 코? 알겠습니다. 시작! 도전! 도전 시작! 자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를 쓸 줄 모르는 한국 사람, 영어를 배워본 적이 없는, 영어 단어 자체를 모르는 콩천이라고요. 아주 반가워요.
지금 타고 있는 차 이름이 뭐예요?
이거요? 검정말. 말차입니다. 말차. 어, 이 녀석! 거기 들어가 버리면? 어허, 이 녀석! 저기로 들어가 버리면? 난 참을 수 없어. 바로 빵빵총 들어주고요. 회복 한번 하고요. 쟤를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샷건 들고 one kill 컷 해야지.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혹시 영어를 말할 것 같습니까? 일로 와. 아주 건방져, 건방져, 건방져. 아주 건방졌어요. 손님. 거기서 지금 뭐 하세요? 어, 어, 예, 에, 삭제. 바로 삭제. 제가 항상 느끼지만요, 영어 안 쓰기 할 때는 습관적으로 튀어나오는 내가 평소에 쓰는 단어들, 그 단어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신없게 해야 영어가 툭 튀어나오더라고. 크크크크.
정신이 없어도요, 정신없는 상황에서도 정신을 바짝 잡으면은 안 쓸 수 있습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을 차리면 토끼가 왕이다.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톡.
그리고 지금 뭐하는, 뭐 이거 하면 내가 저걸 얘기할 것 같음? 날 너무 하수로 한다.
엠포 만렙 찍으실 건가요?
무사요? 그거 안 찍으려고요. 그거 만레벨 찍으면 그 번쩍번쩍 때문에 적들한테 잘 보인다고 해서
레벨?
아 그... 그 봐주는 거 아직 이제 한번 차감된 거 아닙니까? 아직 괜찮은 거 아닙니까? 아직 국룰 그거 남아있는 거 아닙니까? 아직? 아 저 국물이라고 했는데요? 리을 아닌데요? 미음인데요? 국물이라 했는데? 리을 아닙니다. 저 미음이었습니다. 미음.
안녕하세요 콩천님, 오늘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왜 저는 닉네임 안 불러주세요?
국물 잃트 남음 크크액만 없으면 성공할 수 있다 레.
차별하시나요?
에, 그 제가 영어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읽을 줄 몰라요. 한국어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 닉네임은 테리예요.
네, 어서오세요. 왜 이렇게 다들 그 이름이 영어분들이 많으시지? 왜 전부 다 영어지?
My name is 테리.
그러니까 어서 오시라고요, 애님. <clears throat>
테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라고요. 으 짜증내시네요.
아이고, 애님 백 개씩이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잘 앉으시죠? <laughs> 테리 up. <laughs> 아, 내가 평소에 쓰는 단어들, 그 단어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진짜 마지막 기회. 저 이제부터 말 조심할게요. 방금 그것도 약간 좀 억지로 했어요. 영상 각을 위해서 일부러 했습니다. 갈게요.
라스트 팡.
아니 여러분들, 제가 이걸 왜 숨었냐고 하냐면요, 애들이 이쪽, 이쪽을 잘 안 보기 때문이에요. 애들이 여기를 애초에 잘 안 본다. 저 보세요. 저 차 지금 제 앞에 지나갔지만 제가 여기 있는지도 모르죠 지금. 자, 지금 또 저기 차가 들어가지만 저는 확인 못하고 지금 저기서 알짱거리는 모습. 저런, 어이구, 아이고, 저 다섯 발짜리 펑펑펑 건가? 펑펑펑 건가? 아닌가? <laughs> 뭐가요? 아, 뭐가요? 뭐가요?
건.
그런 건가? 아닌 건가? 아닌 말고 뭐 이 뜻인데요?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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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안 썼는데요? 어? 절로 지나가면 이제 제 존재를 알 수도 있죠. 하지만 우와! 자, 다음 자기장 저쪽입니다. 자, 열세 명 생존이고요. 이 수륙 양용차를 끝까지 잘 보존시켜서 가야 합니다. 어, 저도 아는데 그, 그거 쓰면은 이제 바로 이제 영어로 예? 에? 동그라미 무 으 나와가지고 이제 뭐?
콩천 고장남 크크크.
자, 안 보이게 다시 슬금슬금 왼쪽에 붙여줍니다.
완전 감쪽 같죠? 이게 바로 등잔 밑이 어둡다죠? 기름이
안녕하세요.
뭐하는... 오호! <laughs> 자, 오생존이고요. 앞쪽에 싸움 잘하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 허걱! 굉장히 조용한 총을 갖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조심해야겠지요? 주변 소음을 잘 들어야 됩니다. 이쪽에 보이는 굉장히 강력한 칠 탄 총과 저격총을 가진 친구가 있습니다. 어허, 잘 가시게. 마지막 한 명. 어허, 그렇게 불장난을 해버리면 저녁에 자다가 오줌을 쌀 수 있어. 조심하는 게 좋아. 출발할게. 좋았다. 헉. <laughs> 뭐하는 짓이야! <laughs> 거기서 그거를 왜 붙이려고 하는 거니? 우와! <laughs> 고맙다. 나 어쩌면 영아치의 신일지도 몰라. 이걸 원투만에 클리어해버리다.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지나네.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이빨은 작아도 먹는 걸 좋아해.